안녕하세요. yoloria입니다. 만원으로 장보기 남은 재료로 만드는 초간단 레시피 계란말이 치즈김밥 만들기입니다. 간단한 식사로도 좋고 도시락으로도 좋습니다. 같이 만들어 볼까요? 만원으로 장보기 남은 재료 활용 김밥입니다. 냉장고에 남아있는 재료들을 이용해서 만드시면 돼요. 간단하지만 먹음직스러운 계란말이 김밥을 만들어 봅니다. 도시락으로도 괜찮은 김밥인데요. 재료는 계란과 야채, 햄, 치즈 등등등이 필요하고 밥과 김밥용 김이 있으면 됩니다. 김밥 재료가 하나하나 준비하다 보면 손이 정말 많이 갑니다. 그런데 계란말이 김밥은 정말 간단합니다. 계란말이에 소금이 뭉치지 않도록 소금물을 만들어 간을 맞춰줍니다. 약간 미지근한 물이 소금이 잘 녹아요. 그런데 뜨거운 물은 계란이 익어버릴 수 있으니 사용하지 않습니다. yoloria 냉장고에는 당근과 단무지, 햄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냉장고에는 어떤 재료가 남아있나요? 계란말이가 잘 말리도록 잘게 다져 넣어줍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햄도 잘게 다져주세요. 단무지를 넣어도 은근 시원하니 좋습니다. 계란이 잘 말리도록 잘게 썰어주세요. 이외에 다른 재료들을 넣어주어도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계란말이. 우선 센 불에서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골고루 기름을 발라줍니다. 기름 흡수한 키친타올은 계속 사용할 거니까 버리지 마세요. 이제 불을 줄이고 계란을 조금씩 부어줍니다. 인덕션은 중간 정도, 가스불은 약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계란 끝이 후라이팬에 달라붙지 않도록 젓가락으로 이렇게 떨어뜨려 주세요. 처음 계란을 말 땐 모양이 중요하지 않아요. 다시 후라이팬에 기름을 발라주고 계란물을 조금 부어주고 기다렸다가 말아줍니다. 계란말이의 중요한 점은 바로 기다렸다가 말아주고입니다. 그리고 계란물을 한꺼번에 붓지 않고 조금씩 나눠 부어줍니다. 그렇게 여러 번 말아주면 왕계란말이가 됩니다. 속까지 잘 익도록 약한 불에서 조금 더 구워주세요. 김밥 속에 넣기 위해서 김발로 돌돌 말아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계란말이가 뜨거울 때 하면 모양이 동그랗게 변합니다. 뜨거울 때 하셔야 돼요. 밥에 간을 맞춰줄까요? 방금 지은 뜨거운 밥에 소금과 참기름을 넣어 섞어줍니다. 소금이 뭉치지 않도록 손으로 이렇게 비벼서 넣어주었습니다. 김밥용 김에 밥을 펼쳐주세요. 김 끝에까지 골고루 펼쳐줍니다. 치즈도 넣어봅니다. 퍼즐 맞추듯 조각조각 맞춰주었어요. 동그랗게 말아두었던 계란을 올리고 김밥을 말아줍니다.
김밥 위에 참기름 바르고 그리고 칼에도 참기름을 발라주세요. 그러면 밥알이 달라붙지 않고 깔끔하게 썰립니다. 칼에 참기름 안 발랐더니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김밥 아래에 김이 잘 잘리도록 썰어주세요. 만원으로 장보기 남은 재료들로 만들어본 계란말이 치즈김밥 나왔습니다. 도시락으로 싸가도 괜찮겠죠? 그럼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